세상에 이런 집이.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의 좋은 집과 땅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신청까지 부탁드립니다. 마을에서 홀로 떨어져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마을길 건너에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한적하지만 외진 곳은 아닙니다. 토지 모양이 아주 반듯해 보이네요. 옆으로 길다란 모양이라서 옆마당이 넓습니다. 토지 면적은 백칠십오 평입니다. 지목은 대입니다. 넓은 편이고 땅의 모양 때문에 오른쪽 공간은 훨씬 넓게 쓸 수가 있네요. 뒤로는 구거가 지나갑니다. 주택 앞은 쭉 밭이 있어서 시야가 막혀 있지 않습니다. 앞에 보이는 밭들은 포함되지 않지만 넓은 땅이 필요하다면 주변으로 매수할 수 있는 토지가 있을 듯하네요. 집이 있는 부분은 앞뒤로 공간이 넓지 않습니다. 마당에는 잔디가 깔려 있고요. 조경수, 조경석 등이 보입니다. 토지와 함께 평가됐습니다. 매각에 포함이 됩니다. 여기 이 부분이 창고라고 하는데요. 이것 말고는 창고가 없네요. 세네 평 정도의 창고는 하나 필요할 것 같습니다. 주차는 대문 앞에 자리가 하나가 있네요. 국유지 도로입니다. 이곳이 아니더라도 담벼락 주변 도로가 넓어서 주차는 원하는 만큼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팔일에 사용 승인됐습니다. 십 년 된 주택입니다. 소유자가 거주 중인 집인 것 같은데 꾸준히 잘 가꾼 것 같습니다. 정원은 잔디도 깎여 있고 수목들도 지저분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담은 경계를 따라서 정확하게 세워져 있는 편이네요. 담이 높지는 않아서 지나가면 마당이 보이기는 하겠습니다. 경량철 골조 주택이고 지붕은 판넬이 싱글 지붕입니다. 앞으로 차양이 증축되어 있습니다. 지붕에 유리가 있는데 독특한 구조입니다. 내부에 빛이 잘 비출 것 같습니다. 이곳이 대문입니다. 그리고 마당 안 모습입니다. 마당 가운데에 테이블이 놓여 있습니다. 테이블 위에 지붕을 좀 씌우고 싶네요. 주변은 이렇게 트여 있습니다. 나무로 울타리를 둘렀는데 도로 쪽은 펜스를 한 번 더 설치했습니다. 높이를 좀 높게 올렸네요. 집 뒤로는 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구거와 접해 있습니다. 구거 옆은 도로이고요. 주택의 뒷모습입니다. 앞뒤로 창이 많습니다. 거실창이 북동쪽을 보고 있지만 이렇게 뒤에도 큰 창이 있어서 내부가 어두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대문이 있는 반대편은 전부 구거와 접해 있어서 옆토지로 나가기가 힘든데요. 이곳에 이렇게 작은 다리를 만들어 놨네요. 사용할 일이 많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곳으로 출입할 일이 많다면 편할 것 같습니다. 문도 있어서 닫을 수 있는 듯 합니다. 여기 크게 창이 설치되어 있는 부분은 증축된 부분인 듯 합니다. 주택이 서른네 평이지만 이렇게 증축된 부분까지 합치면 마흔 평 정도가 되네요. 토지 경계입니다. 모양은 반듯한 편입니다. 토지 면적이 백칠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주택이 서른네 평이네요. 앞에 증축된 부분이 이 점 칠 평이고요. 뒤에도 큰 창이 설치되어 있었는데 이곳은 이 점 사 평입니다. 가추는 십사 점 오 평입니다. 데크 위에 기역자 모양으로 씌워놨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작은 창고가 영 점 육 평입니다. 주택의 총면적은 삼십구 점 일 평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도로와 접해 있고 위쪽과 왼쪽은 구거에 접해 있습니다. 주택을 기준으로 북동쪽에 보이는 공터는 공영주차장입니다. 주차하기 불편하지 않겠지만 방문객이 있을 때도 이곳에 주차하면 공간은 넉넉할 것 같습니다. 오른쪽에 마을이 있습니다. 관동마을이라고 하네요. 이곳은 낙동강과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읍내까지는 십 분 거리인데 생활권이 큰 편이라서 위치는 나쁘지 않습니다. 위성사진을 통해서 일 킬로미터 반경 안에 축사나 철탑이 있는지 찾아봤는데 보이지 않네요. 하지만 시내와는 먼 거리입니다. 경상남도 창녕군 남지읍 성사리입니다. 읍사무소까지 가는 길입니다. 차 타고 십 분 거리입니다. 낙동강이 있는 밑으로 조금 내려갑니다. 읍사무소 근처 지도입니다. 학교도 여러 군데 보이고 시장과 터미널도 있습니다. 읍내이기 때문에 생활권은 어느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네요. 군청은 이십팔 분 걸립니다. 이것보다는 조금 덜 걸립니다. 그래도 이십 분 이상은 가야 하는 위치입니다. 남지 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십일 분 거리입니다. 교통 상황은 나쁘지 않습니다.
대중교통 사정 고려시에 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그리고 물건지의 남서, 북서 방향으로 포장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우물이 하나가 있는데 매각에서 제외됩니다. 조경석과 조경수 등은 매각에 포함됩니다. 토지 현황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문화재보존 영향 검토 대상구역, 배출시설 설치 제한 지역입니다. 토지의 감정가는 팔천삼백삼십칠만 육천 원입니다. 토지가 평당 사십칠만 원꼴로 계산이 되는데 시세에 비하면 터무니없이 높아 보이네요. 바로 앞에 있는 밭은 팔만 원에 거래가 된 곳입니다. 물론 더 비싸게 거래된 곳도 있지만 여러 조건들을 생각했을 때 이 물건지는 평당 약 십오만 원 정도가 적당해 보입니다. 주택은 이천십이 년 유월 팔일에 사용 승인되었고 경량철 골조 주택입니다. 주택의 감정가는 일억 사백팔십삼만 팔천구백 원이네요. 그리고 매각에 포함되는 제시외 건물 목록입니다. 제시외 건물의 감정가는 천오백칠십이만 구천 원입니다. 감정가 총합계는 이억 삼백사십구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이 주택이 이천십오 년에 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됐던 곳이니까 감정가와 비슷합니다. 여기에서 두 번 유찰이 돼서 최저가가 내려왔습니다. 이천이십이 타경 일공공칠육 번입니다. 창원지방법원 밀양지원입니다. 그리고 매각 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 월요일 열 시입니다. 경상남도 창녕군 남지읍 성사리 구백팔십사 다시 삼 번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칠십오 점 일 평이고요. 건물은 오십사 점 삼 평입니다. 차양고 전부 합친 면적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삼백만 원입니다. 최저가는 육십사 퍼센트로 금액이 떨어졌네요. 일억 삼천이십삼만 육천 원입니다. 삼분의 이 수준으로 낮춰졌습니다. 하지만 토지 감정가를 생각한다면 현재 최저가가 적정 금액인 듯합니다. 주택이 십 년이 지난 경량철 골조 주택이기 때문에 감가도 되었고 또 수리도 필요할 듯하고요. 여러 상황을 고려했을 때 적정 매수 가격은 구천오백만 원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수리비 등을 추가한다면 총 매수 비용이 일억이 훌쩍 넘어가겠죠. 임장 가서 보시고 매수 타이밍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등기 무상 문제 없고 임차인 없이 소유자가 거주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런 집이.